정윤회 씨가 월간 중앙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있을 때는 그런 일을 벌릴 수 없었는데 지금처럼 잡음이 나오게 된 거는 이혼 뒤에 제대로 관리하지를 못한 자기 불찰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럼 자기 불찰이라고 할 것도 없고요. 자, 그래서 항간에 이 불거지고 있는 국정농단의 사례들이 그러면 정윤회와 최순실이 이혼하기 전에는 없었는데 이혼해서 정윤회 씨가 손을 떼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 이렇게 정윤회 씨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까? 그러면서 정윤회 씨는 자신을 항간의 마초적 어린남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충신과 간신을 이야기하면서 종이 한 장 차이다. 살다 보면 기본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 기본에 충실하면 실패할 일이 없다. 최순실이 성실하게 수사를 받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자, 자기가 잘못한 게 있으면 한번 가지고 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윤회와 최순실이 그러면 이혼하기 전 정권 초기에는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까? 대선 과정에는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까? 지금 태블릿 PC에서 나온 이야기들은 전부 다 2012년 대선을 치를 때와 2014년 8월까지 정권의 초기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정윤회 씨의 해명은 정윤회 씨와 최순실이 이혼을 2014년 5월에 했는데 맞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정윤회 씨는요, 이 최순실과 아마 95년에 결혼을 했을 겁니다. 정윤회 씨는요, 보인 상고를 나왔고 그 이후에 이 대학을 서울고등학교를 나왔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지만 서울고등학교는 아닌 걸로 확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대학도 경희대학을 나왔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지만 경희대학교의 경영대학원에서 석사를 받았다 돼 있고 학사를 어디서 받았는지 대학을 어디로 다녔는지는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보인 상고를 넣은 고졸로 짐작이 되고요. 81년부터 대한항공의 보안승무원을 했다. 이거는 대한항공에서도 인정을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서울 목동에 살았고 결혼을 첫 번째 했고, 그리고는 이 대한항공을 그만두고는 항공사에 있던 경험을 살려서 여행사를 하고 첫 번째 부인과 애를 하나 낳고는 이혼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 최순실을 만나면서 최순실과 이렇게 사귀게 됩니다. 그래서 95년에 최순실과 결혼을 했다는데 여기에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정윤회 씨가 최태민 씨의 이렇게 보좌를 하다가 그러다가 보니 자연스럽게 최순실을, 그 딸인 최순실을 알게 돼서 둘 사이가 결혼을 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95년에 돌싱이든 최순실도 이혼을 했죠. 결혼을 했고, 그러면서 이 청담동에 일식당도 열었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실제로 또 다른 정윤회 아버지 정관모 씨의 인터뷰에 하면 정유라는 정유현이었죠. 결혼 전에 이미 정윤회와 결혼 전에 이미 태어난 아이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윤회가 자신의 딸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을 보면요, 굉장히 냉정합니다. 이화여대 입학건으로 외동딸 정유라 씨가 도마에 올랐는데 하니까 어쩌겠나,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바로 잡을 수밖에 없지 않나, 감출 수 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예전이라면 모를까, 요즘은 세상이 바뀌어서 불가능하다. 그 유체이탈화법이 아니냐 하니까 정유라는 최순실의 딸일 뿐 아니라 정윤회 본인의 딸이잖아요. 그래서 정신이 아니냐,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정윤회 씨가 정유라를 이야기할 때 보면 정말로 딸 같은 이야기를 하나도 안 해서 왜 이런가 했는데, 이 항간의 일부 시각이나 제 견해도 이 사람들은 피가 섞이지 않은 게 아니냐라고 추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순실, 정유라, 정윤회는 한마디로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족이지 이들이 진짜 가족인가에 대해서 의심도 있습니다. 자, 정윤회가 박 대통령을 이야기를 하면서요. 자, 남자로서 이 한번 약한 여자를 보면 지켜주고 싶은 생각이 많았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돕게 되었고 공명심이 생기더라. 그리고 자기는 남자답다라고 이야기하고 박 대통령은 여자라고, 약한 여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박 대통령에게 자기는 직언을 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굉장히 자신을 어려워했다. 자, 그리고 정직하게 일을 했다. 그리고 자기는 재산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결혼 생활 중에 최순실이 도에 넘는 행위를 저지르지 않았냐니까 내가 있을 때 그런 문제는 없었고 내 앞에는 그런 일을 벌일 수도 없었다. 구조상. 무엇보다 내 성격에 그걸 못 본다. 지금처럼 잡음이 나오게 된 건 이혼한 뒤 최 씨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서 그렇다. 그런데 박 대통령을 모시는데 이견이 있어서 이혼한 거 아니냐니까 그런 이유도 있다. 서로 간의 스타일이 달랐다. 그러면서 박 대통령으로부터 신뢰받는 모습을 보고 정윤회가 신뢰받는 걸 보고 최 씨가 질투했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런 것도 있다. 초창기에 거기에 몸담고 있을 때는 여하튼 질투하긴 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부부 사이에 제3자를 놓고 질투라니요. 무슨 관계길래 이런 말을 함부로 합니까? 자, 박 대통령이 2015년 1월 12일 날 3인방과 정윤회 지라시를 이야기할 때 정윤회를 오래전에 내 곁을 떠났다 했는데 정윤회는 자신은 이혼하기 전까지는 사고가 없지 않았느냐면서 마치 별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윤회는 98년에 박 대통령 선거를 몸소 도왔고 2002년에 박 대통령이 새누리당을 탈당해서 미래연합을 만들고 북한을 가고 이럴 때도 동행을 했고 미래연합의 대표 비서실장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박 대통령이 새누리당을 다시 들어가서 2004년에 당 대표가 되면서 공식적인 라인에 커지니까 접촉이 정윤회 씨가 뒤로 숨었지만은 2007년 대선, 2012년 대선에 최순실보다 정윤회가 언급될 정도로, 그러니까 최순실은 주로 박 대통령의 사적인 문제를 도왔고 정윤회는 정치와 관련되는 주요한 결정을 한다고 해서 항간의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박 대통령이 결정을 하기 전에는 누군가에게 어디 가서 전화를 하고 온다. 결정된 것도 갑자기 뒤집어진다. 유승민이 대표 비서실장을 할 때 썼던 연설문이 어디 가서 누더기가 돼서 다시 돌아왔다. 이런 부분에서 정윤회 씨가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항간에는 알려졌습니다. 근데 정윤회 씨는 최태민 일가의 일종의 대리사위처럼 된 게 아니냐. 최태민 씨가 우리가 보면 허접하지만은 70년대부터 대통령 딸을 끼고 앉아서 그 시대에 어마어마한 권력을 행사해서 재벌들도 돈을 갖다 바쳤습니다. 박 대통령이 돌아가시면서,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시면서 그때 이후로 일종의 좀 이 박근혜 현 대통령이 힘을 상실했지만은 아마 전두환 대통령 초기에 약간의 감시 시절을 지나고 나면 최태민은 다시 이렇게 육영재단 등 이 박 대통령의 주요한 남긴 어떤 시설들에 박근혜 앞세우고 이 점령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영남대학, 정수직업훈련원, 육영재단 등을 다시 장악하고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만들겠다, 여자 대통령으로 만들겠다는 프로젝트도 가동을 하면서 사실상 그 조직을 장악하다가 내부 직원들의 반발에 휩싸이기도 했고 숱한 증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남대고 육영재단이고 다 시끄러웠죠, 내부에서요. 자, 그렇게 되면서 최태민 일가는 막대한 재산도 축적하고 그러면서 사회적으로도 힘을 크게 가졌는데 그 고졸 학력에 가까운 별다리 이력이 없는 정윤회가 그 집에 사위가 되는 과정에서 사실은 정윤회 씨도 장점이 있으니까 그렇게 됐겠지만은 그 이후에 박 대통령이 정치를 시작하면서 옆에 밀착했는데 이제 박 대통령이 공당의 대표가 되니까 이선에서 숨어서 돕는 구설수를 피하기 위한 역할을 했을 겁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정윤회 씨는 자기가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 3인방도 다 자기 말을 들을 거라고 생각했지만은 정권 초에 재벌들이 누구를 잡아야 되냐고 헷갈릴 때 정윤회라는 말도 많이 나왔고 아니다라는 말도 많이 나왔는데요. 이 부분이 박관천이 지라시 사건 때 검찰에서 이야기한 1위가 최순실, 2위가 정윤회, 3위가 박근혜라는 부분이 맞지 않았느냐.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이 되니까 이 형식적인 부부 사이에 권력투쟁이 발생해서 아마 최순실이 그 권력투쟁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업고 정윤회한테 이겼고 정권 초에는 둘이 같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면서 아마 줄 서려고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쪽 저쪽에 건드려고 줄을 서지 않았겠습니까? 이러니까 이제 그 꼴을 못 보는 거죠. 그 이전까지만 해도, 집권하기 이전까지만 해도 그렇기보다는 감시의 대상이니까 오히려 드러나 있는 부분은 정윤회도 숨었지만 어쨌든 드러나서 하는 일은 정윤회가 정치적으로 하고 최순실은 숨어서 보좌하는 최순실 형제들은 그런 역할을 했는데 왜 최태민이라는 이름이 정윤회가 오히려 나서는 게 낫다고 봤겠죠. 그러니까 정윤회가 집중적으로 이선에 있었지만은 다 정윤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정윤회가 아니고 최순실이었죠. 근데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니까 최가 직접 나서면서 물론 그것도 이선이지만은 정윤회는 이제 필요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정윤회가 팽당하는 수순을 거쳐서 2014년 5월에 이혼을 당한 겁니다. 근데 2015년 1월 12일 날 대통령이 오래전에 떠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3인방에 대해서는 나를 돕기 위해서 온갖 일을 다한 사람들이다. 교체할 이유가 없다. 묵묵히 고생하면서 자기 맡은 일을 열심히 했고 비리가 없음이 확인됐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 시점에서 비리가 없어요? 숱한 비리가 그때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오래전에 떠났단 말도 잘못되었죠. 결국은 한마디로 대통령이 사실이 아닌 부분을 이야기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지난 대선까지 또 정권 초반까지 정윤회 씨는 활발한 활동을 했고 자기 말에 입증이 되잖아요. 내 있을 때는 안 터졌다. 그런데 그때도 이미 2012년부터 2014년 8월까지도 수많은 내용들이 최순실한테 넘어갔고 정윤회는 그걸 지켜보고 있었고 자기 나름대로 3인방이나 권력화를 하려고 했겠지만은 아마 견제가 당하고 눈치 빠른 3인방이나 이런 사람들이 정윤회하고도 서서히 단절하기 시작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박지만 씨가 정윤회 씨가 자기를 미행했다고 했는데 거기서 비롯돼 가지고 청와대에 전화를 하고 김기춘 실장이 지시해서 그 다음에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찌라시가 만들어지게 된 거 아닙니까? 그건 다 사실이죠. 그럼 박지만 씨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정윤회 씨를 건드렸단 말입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수사 내용에서는 그것이 허위라고 나왔지만은요, 박지만 씨도 정보가 있고 듣는 게 있어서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본다 하면 한마디로 정윤회 씨는 오늘 자기가 이런 이야기를 할 게 아니라 국민들 앞에서 정말 사과하는 이야기를 해야 되지요. 다 최순실이 잘못이고 자기는 제대로 모셨고 자기는 공맹심에 정말 약한 여자 보호하려고 남자답게 했다. 그런데 모든 것은 최순실이 다 선을 벗어나서 그런 거고 자기는 선을 지켰다. 2014년 8월입니까? 정윤회 씨가요. 그때 뭡니까? 독도에 CJ하고 가서 음악회에 참석을 했고 300명 모아서 정윤회 씨도 거기 같이 갔다고 보도까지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런 것들은 다 뭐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바라보면요. 정윤회 씨가 과연 자신은 모든 것을 다 잘했다고 말할 자격이 있겠는가? 오늘날 박 대통령이 외부로부터 차단되고 소수한테만 의존하고 최순실한테만 의존하고 3인방으로 연결되고 이렇게 국정과 개인의 어떤 부분들을 혼돈한 채 일이 벌어지게 만드는데 오랫동안에 최순실 일가와 정윤회 씨가 같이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랬다가 이제 와가지고 최순실이 사고 친 부분에 대해서 나는 무관하고 내가 있었으면 안 그랬을 건데 내가 빠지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고 이야기하는 거는요. 오늘날 박근혜 대통령의 이런 어떤 정치 스타일과 행태와 세상을 보는 눈이 만들어지는 그 숱한 과정을 다 빼버리고 벌어진 부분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윤회 씨는요, 가만히 있든지 말을 하려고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야기하고 자기 반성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